반갑습니다. 로베입니다. 오늘은 프라이데이 나이트 펑킨 로블록스 버전입니다. 제가 연습을 했어요. 연습을 해서 이제 빵. 예! 너 왜 안 섰어? 섰어? 쓴 거니? 이상한 건 아니겠지? 오, 진짜 다 비싸네. 어, 이거 딱인데. 이거 진짜 좋은데. 근데 왜 안 하지? 시작을 하자. 시작을 해야지. 시작을 왜 안 해? 시작을 안 하면 뭐, 어? 잘 가. 잠깐만. 얘 이거 뭐야? 기다리고 있으면 해줘야지. 석군. 됐다. 데드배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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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데드배틀. 위티, 오버헤드, 굿파이트. 아니지, 뭐가 됐어? 아, 왜 이렇게 시끄러워? 빠삐뽀. 음, 음, 이거는 거의 이거 설마 못, 참, 못 맞추는 사람 없겠지? 어, 못 맞췄네. 그럴 수 있지. 음, 음, 음. 잘하네. 너무 쉽다, 이거는. 잠깐 키보드 바꾸느라 안 될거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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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다시. 음, 데드 배틀. 헥스 덩크. 이게 뭐지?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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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이것도 제가 댓글 열어놓을 테니까 잘하는지 안 하는지 잘 못하는지 알려줘봐요. 와우. 어? 어떡하지? 어? 됐나? 됐다. 데드 배틀. 오케이. 이건 좀 단계가 좀 올라갔지만 너무 쉽지. 아까 그, 그 이상한 노래 말고. 와우. 근데 아까보다 좀 더 어려운 것 같은데.
오. 아, 왜 갑자기, 갑자기 들어와서. 갑자기, 아, 갑자기 나오는 거 좀 이상한데. 와우, 대박. 우. 어, 이겼네. 왜 이겼지? 이상한데. 빨리. 와, 지삐밥은 너무 쉽고. 텍스. 위티로 갈까, 물론, 그치? 위티, 오버헤드. 좀 어렵지만, 로파이트가 오버헤드보다 좀 더 쉽지만, 비밥 아니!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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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근데 이건 거의 초기 아닌가? 음. 오, 방금 고비 좀 넘겼네. 오케이. 나이스, 또 이겼다. 나이스. 안 돼, 내 자리야. 오케이. 위티로 가자, 이번에는. 제발 좀 로파이트 좀. 로파이트. 헥스가 좀 그래도 덩크가 좀 착했지. 근데 이건 은코어는 음 생각만 해도 음 아이 진짜 너무 너무 어렵잖아.
아, 진짜 어렵네. 이렇게 어려워요. 아, 두 개가 나왔구나. 두 개도 나왔었네, 이거에. 두 개가 그거 자디엘만 나오는 줄 알았더니. 오. 뭐야? 갑자기 왜, 갑자기 왜 중간에 좀, 좀 못하는 이랑 같이 좀 해야지. 누가 못하는 일일까? 어, 이건 거의 그냥 그건. 오! 와, 얘가 더 잘하는, 둘 다 못하는데? 아니, 얘가 더 잘하는 좀. 와, 뭐지, 이건. 오, 야, 칼이네, 저거. 에이, 저건 또 이상한 소리. It, it's! 베이스볼. 저 그냥 노래 아니야. 저기 또 있다. 저건 그냥 노래고 좀 이상한데. 와, 어, 어. 진짜 얘는 또 거의 그냥 거의 얘는 그냥 뭐지. 그럼 영상은 여기서.